영화 노바디2가 2025년 8월 27일 개봉하였습니다. 첫 번째 작품의 인기를 이어받아 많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요. 이번 후속작의 후기와 쿠키 영상, 평점 등을 살펴보겠습니다. 노바디2는 액션, 코미디, 범죄 장르로 감독은 티모 타잔토입니다. 주연으로는 밥 오덴커크, 코니 닐슨, 그리고 샤론 스톤과 같은 배우들이 출연하며 제작진도 탄탄합니다. 1편을 재미있게 본 관객들에게 기대감을 안겨줄 작품이죠. 노바디2의 줄거리는 주인공 허치가 가족과 여름 휴가를 보내는 중 사건에 휘말리는 이야기입니다. 오랜만에 가족과의 시간 속에서 평온을 꿈꾸던 허치에게 예기치 못한 상황이 벌어지면서 시작되는 액션이 흥미롭습니다. 이 작품은 액션 원툴이라고 불릴 만큼 강렬한 전투와 특별한 효과를 자랑하는데요. 19금 등급으로 피와 총이 난무하는 장면들이 신선하게 그려집니다. 관객들은 짜릿한 긴장감을 유지하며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영화 평점은 IMDb 기준 10점 만점에 6.7점을, 로튼토마토에서는 신선도 78%를 기록하며 괜찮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관객들이 기대했던 만큼의 재미는 있겠지만 그 이상의 기대는 할 수 없다는 의견도 보입니다. 노바디2의 핵심 메시지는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허치가 가족과의 시간을 통해 진정한 가치가 무엇인지 깨닫게 되는 과정을 보여주며 많은 이들에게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결론적으로 노바디2는 믿고 보는 액션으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듯합니다. 1시간 29분의 러닝타임 속에서 지루할 틈 없이 전개되는 스토리로 킬링타임에 충분한 매력을 지닌 작품입니다. 현재 OTT 서비스는 불확실하지만 이전 작품처럼 곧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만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극장에서 빨리 관람하시는 것이 좋겠죠? 가벼운 마음으로 극장에서 노바디2를 즐겨보세요. 아쉽게도 이번 작품에는 쿠키 영상이 없었습니다. 엔딩 크레딧이 올라갈 때까지 기다렸지만 추가 영상은 없었죠. 많은 팬들이 기대했던 만큼 아쉬움이 클 것입니다. 노바디2에는 특별한 극장 관람 특전은 없습니다. 메가박스, CGV, 롯데시네마에서 특별한 굿즈를 나누지 않는다고 하니 관람 시 참고하세요. 이 영화는 액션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합니다.